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새벽만나 요한 일서 강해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 일서는 그 내용이 좀 단순해 보이지만 깊이가 있어서 쉬운 것 같으면서도 그 내용이 좀 어려운 것이 특징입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인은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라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한다면 거룩하신 하나님, 어두움이 없으신 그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그 하나님 앞에서 사귐을 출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에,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인데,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것뿐만 아니라 더불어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본문이 말씀하시지. 오늘 본문을 제가 봉독합니다. 만일 우리가 사-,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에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과 깊이 사귀려면 서로 간에 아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 간에 거짓이 없어야 하는 거잖아요. 정직해야 그 사람과 교제를 오래 또 깊이 유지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데, 성경은 하나님은 빛이시고 그 안에 어두움이 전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경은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란 누구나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그 사람이 정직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막연하게 죄인이라는 것이 아니라 죄 중에서 가장 큰 죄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지 않았구나. 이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를 위한 열쇠라는 거예요. 근데 모든 인간은 죄인일 뿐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본질적으로 죄인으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것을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는 말로 표현을 했지요. 나는 본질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죄를 먹고 마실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초대교회 당시에 영지주의 이단들이 활개를 치고 있었는데 그때 요한 일서를 기록했는데 이 영지주의자들은요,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죄 짓는 것은 육신이지 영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의 이들의 주장이 허무맹랑한 소리라고 일축하고 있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내 안에 뭔가 잘못된 것이 있는데 그것이 죄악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내가 죄를 범하는 것은 내 안에 죄의 욕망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의 본성이 죄악에 물들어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이지. 내가 어두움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아야 여러분 빛으로 나오려고 발부둥을 칠 거 아닙니까? 만약 내가 죄인이 아니라고 한다면 십 절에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빛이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어두움 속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환하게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어두움이 물러가게 되는 것이지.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내 속에 죄가 가득한, 본질적으로 나는 죄악이 가득한 죄인의 괴수입니다 인정하는 것. 여러분, 이걸 인정해야 그 다음에 용서도 구하고 회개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원하시면 죄가 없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먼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가를 깨닫고 고백하고, 그리고 내 안에 죄의 욕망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면서 이방인들에게나 용서가 필요하고 회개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나 로마서는 이방인들만 죄인이 아니라 유대인들도 죄로 망할 자라는 것을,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지 않으면 멸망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과의 사귐, 더 깊은 풍성한 사귐을 원한다면 먼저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계시하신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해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오늘 여기 본문 칠 절 보시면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의 괴수임을 날마다 고백함으로 그 아들 예수의 피로 깨끗함을 얻는, 그래서 영생의 복락을 날마다 누리고 기쁨으로 주님과 사귀는 은혜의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의 은혜가 한순간도 우리에게서 주지, 주어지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면 멸망해도 아무 할 말이 없는, 멸망해야 마땅한 죄인의 괴수인 것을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놀라운 은총을 허락하여 주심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그 은혜를 마음에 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연약한 자들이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연약한 자도 있고, 영적으로 연약한 자도 있고, 정신적으로 연약한 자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진리의 말씀으로 그들을 붙들어 하나님 앞에 세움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부터 주시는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시험을 준비하고 또 그 시험을 위하여 애쓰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수험생들을 돌보는 우리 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시사 아름다운 결과가 있게 하여 주시되 그 과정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주님, 주님과의 깊은 사귐 속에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